2023년 1월 3일 우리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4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생명의 떡이신 그리스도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아멘. 오늘도 우리는 화요일의 아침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날은 춥고 건조하고 모든 것이 평안하지는 못한 화요일이겠지만 그래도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요롭고 만족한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육신의 건강을 위해 하루 세 끼를 챙겨 먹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묵상할 때에 영적으로 건강하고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늘 양식은 하나님 말씀으로 진리와 은혜의 말씀입니다. 영혼의 참된 양식이며 신령한 젖입니다. 거듭난 우리 영혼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늘 양식으로만 진정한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구원자로 오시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살이 찢기심으로 참된 음료와 참된 양식이 되어 주셨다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문을 통해서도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건강을 위한 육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혼이 잘되고 건강하려면 매일같이 신령한 영의 양식이 필요하다는 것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할 때에 몸도 마음도 건강해집니다. 사막에서 물이 터지고 광야에서 길이 나는 역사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체험을 통해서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귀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삶이 잘 되는 것보다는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으로 인해 생명의 양식을 주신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감사하며 또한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는 새로운 한 주의 화요일, 복된 하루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육의 양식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영의 양식이 훨씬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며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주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식을 삼으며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채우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